제목으로 배우는중국어. 오늘은 동요 중에 아빠 힘내세요 라는 제목의 동요가 있습니다. 爸爸加油. 爸爸 하면 아빠, 加油 힘내세요. 어, 이 노래 혹시 기억나시나요? 아빠 힘내세요. 우리가 있잖아요. 요런 노래였어요. 자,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볼게요. 아빠 힘내세요. 爸爸加油. 爸爸, 爸爸, 아빠. 발음도 비슷하죠? 아빠, 빠, 爸爸, 爸爸. 加油, 加油. 우리 뭐 이런 경기 같은 거 할 때 옆에서 중국 팀과 경기를 하게 되면 이 加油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꼭 짜요, 짜요, 뭔가 짜다라는 뜻으로 <laughs> 뭐 이렇게 들리신다고 했었는데 加油 하면 짜다라는 뜻이 아니라 힘내세요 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加油, 힘내요, 뭐 파이팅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加油 이렇게 사용해 볼까요? 우리도 뭐 힘내, 힘내세요, 힘내라 힘, 뭐 여러 가지로 사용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표현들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. 그냥 加油, 加油 하면 힘내라, 힘내라, 파이팅 뭐 이런 거고요. 加油吧, 힘내십시오, 뭐뭐 하십시오, 加油吧, 힘내세요 이런 뜻이 됩니다. 加加油 이것도 뭐, 어, 힘을 더하고 더하고 그러니까 힘내라 힘 뭐 이 정도가 되겠지요. 그래서 다 같은 표현인데요. 살짝살짝 바꿔서 사용하면 좀 다양한 표현으로 느껴지잖아요. 加油, 加油吧, 加加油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 보시고요. 다음 我会加油的 나는 뭐뭐 할 거야. 加油的 열심히 할 거야. 힘을 낼 거야. 파이팅 할 거야. 나 파이팅 할 수 있어. 나 잘할 수 있어. 나 잘할 거야. 뭐 이런 뜻이고요. 请给我加油.请 하면 뭐뭐 해주십시오. 给 하면 주다. 我 나에게 加油 어, 파이팅을 주십시오니까 뭘까요? 절 응원해 주세요 라는 뜻이 됩니다. 절 응원해 주세요. 저한테 파이팅 외쳐주세요. 이런 뜻이죠. 请给我加油 이렇게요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我会加油的. 저 열심히 할게요. 我会加油的. 전 열심히 할 거예요. 请给我加油. 절 응원해 주세요. 请给我加油. 절 응원해 주세요. 이렇게 加油 하나를 가지고도 여러 가지 표현으로 사용할 수 있네요. 자, 爸爸加油. 아빠 힘내세요. 이 노래 기억하시면서 爸爸加油, 아빠 힘내세요. 요 표현 기억해 보시고요. 加油의 다양한 다른 표현들도 함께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여러분, 再见.